니둥이들 니하! 오늘 사연은 무지성 쉴드 치는 학폭 아이돌 팬 이야기 시작합니다. 저희 반에는 극성 아이돌 팬이 있습니다.
야야, 이번에 니니돌 광고 찍은 거 봄? 니니 여신 포스 미쳤어. 누가 뭐래도 니니가 여돌 원탑인 것 같아.
아, 그래? 난 남돌 좋아해서 잘 모르겠는데.
친구는 여자 아이돌을 심하게 좋아하는 편이었죠.
얼굴선 미쳤다니까? 거기다 굿즈도 하나하나 신경 써서 만들고 팬덤도 전부 여자라 너무 좋아. 너도 양아치 남돌 그만 빨고 영접 좀 해볼래?
에이, 말이 심하네. 왜 남돌 보고 양아치래?
아니, 관상이 딱 그렇잖아. 삼류 양아치 얼굴들 아니야?
너 미쳤냐? 자꾸 양아치 양아치 거리는데 남돌들 어릴 때부터 합숙해서 연습만 했거든? 그리고 역으로 팬들한테 선물도 주고 얼마나 잘 챙겨주는데.
그래놓고 뒤에 가선 담배 피면서 너네 욕할걸? 남돌 수준 뻔하지.
제가 친구한테 한 소리 하려 할 때 다른 친구가 외쳤습니다.
니니걸즈의 니니 학폭 기사 떴어.
놀랍게도 여자 아이돌이 친구를 괴롭히고 돈을 뺏은 사건이었죠.
하, 관상 어쩌고 하더니 팩트는 반대였네. 너 굿즈들 아까워서 어쩌냐?
찌라시거든? 잘 나가니까 질투나서 언플하는 거잖아.
언플은 무슨, 학폭한 건 니니인데 왜 네가 쉴드를 치냐?
시간 지나면 진실이 밝혀질 거야. 두고 봐라.
친구의 말과 반대로 오히려 피해자와 폭력 사실만 더 많이 밝혀졌죠.
야야, 관상이 뭐 어쨌다고? 전쟁의 여신이냐? 대체 왜 그러고 산대?
그냥 찐따 같은 애들 좀 때린 거 아니야? 괜히 그걸로 호들갑 떨어서 잘 나간 아이돌 묻으려고 언플하는 거지.
너 진짜 개념 없다. 그게 피해자분들한테 할 소리니?
응, 어쩔 건데?
그럼 너도 맞을만 해 보이는데 우리한테 좀 맞자.
그동안 이를 갈았던 친구들과 같이 무개념 팬을 두들겨줬죠. 웃긴 건 학폭 아니라고 우기더니 쓰레기통에 굿즈를 모두 버렸더라고요.
아이돌 팬으로서 개념 좀 챙기자. 타 아이돌 욕하거나 비교하면 나한테 죽는다 진짜.
잠깐! 구독, 좋아요 남았다 이가!